안녕하세요. 오늘은 티폰 잡기가 어렵다는 얘기들이 많아가지고 좀 초보자분들이 티폰을 쉽게 잡을 수 있는 build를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무기는 기본 횃불인데 기본 횃불을 한번 강화한 거거든요. 그래서 풀강돼 있으면 더 좋은데 강화가 안 돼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아르카나는 오메가를 쓸 거라서 마법사는 찍어주시면 좋거든요. 그리고 역시나 시초랑 그리고 이제 헤라 기념품을 가져와서 처음에 헤라 마력 먹고 헤라 공격 한 핏줄 요렇게 가볼 겁니다.
For the Silver Sisters.
자, 일단 헤라 시작해서 헤라 마력 뽑고 그 다음에 이제 격상까지 해줘서 마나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이 build.
Ah, yes. By her grace.
그 다음에 이제 아레스가 나오는데 아레스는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 지금 조합에서 노리는 거는 포세이돈,
Just for last time.
헤라 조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추가로
Lord Ares.
제우스가 있으면 좋긴 해요. 아레
A boon for another.
요거 확인 사살 있으면 좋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그리고 포세이돈까지 나왔네요. 헤라 공격까지 먹고 한 핏줄. 자, 여기까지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마나 소모량이 좀 감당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Where to from here?
그 다음 요거 먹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이제 마나가 어느 정도 감당이 되거든요. 마력소 다음에 제우스는 이제 마법이나 질주를 먹어야 되고 포세이돈은 공격을 먹어야 됩니다. 자, 바다의 보배부터 먹어도 됩니다.
Excellent.
가서 질주나 마법을 먹어놔야지 여왕의 강림까지 노리시고. 자, 여기서 돌진.
Stronger.
마나가 안 나오구나. 보통 마나가 나오는데. 그다음 망치는 공격류 먹으면 됩니다. 자, 헤라 여기서 공격 먹어주시면 돼요.
In the name of Hades.
지금은 헤르메스 먼저 먹을까요? 보통은 이제 에이치피방이나 마나를 가는데 지금은 마나방이 낫거든요. 마나가 안 나와서 헤르메스에서 여행 특가나 좀 더 강화할 수 있는 걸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딜이 어느 정도 나오니까.
The messenger.
자, 여행 특화 너무 좋습니다, 이거. 그리고 일 층에서 신을 네 개를 모았어요.
I'll show myself out.
요렇게 네 개를 모아서 이제 은혜를 먹으면은 요 네 개 안에서만 나와요.
Farewell, Athera.
제우스도 하나 먹어주고, 제우스는 지금 마법 먹어도 되거든요. 마법 하나 먹어봅시다. 먹어주고, 좋아요. 제우스는 희생은 애라서 많이 먹으면 좋습니다.
I accept this message.
요거까지. 아나가 적으니까 좀 다른 딜도 많이 넣어요. 포세이돈을 가도 되긴 하는데 차라리 요 고르곤 간 다음에 아테나 은혜 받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The amulet.
그리고 요거 하나 사주고, 기념품 가져가거나 제우스 가져가도 됩니다. 지금은 뭐 value 있는 게 많이 안 나와서 정신방벽만 하나 먹어도 이 value가 높아서 요거만 먹어도 이득입니다.
Work.
그 다음에 지금은 요것, 아, 폭발의 심지도 괜찮긴 한데 이제 마나 감당이 안 되니까 이제 좀 어느 정도 해금하신 분들이라면 폭발의 심지로 가시고, 지금은 value가 좋은 은혜로 가겠습니다.
How did I know?
Thank you.
어, 이거 기민한 동작 괜찮거든요.
Into the sea with you.
Greetings, my dear.
은혜 하나 먹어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왕의 강건 하나 먹어주면은
See that, Lord Husband?
공격, 마력, 한빛줄. 일단 마력이 이제 집중되는 마력이 오로 줄었어요. 그래서 마력이 거의 무제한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력이 부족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마력을 마음껏 써도 됩니다. 이렇게만 먹어도 엄청 세지거든요. 헤라는 이제는 별로 value 있는 게 없긴 하거든요. 포세이돈이 좀 더 급해서 여기서 좀 참고, 포세이돈 다음에 어차피 에리스전
I'll take the helm from here.
딜이 잘 나오죠. 그 다음에 피투성이도 괜찮을 것 같아요.
I grew
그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사주시면 됩니다. 바로 살까요? 아, 헤라네.
in the name of Hades.
<laughs> 헤라만 나오네요. 어, 그 다음에 이것도 괜찮아요. 신혼의 정열로 도박 하나 합시다. 확인 사살. 어, 좋은데요?
What's good here?
못 파니까 사용할 은혜를 고르면 됩니다. 정전기 충격도 괜찮고 지금은 전압급증도 괜찮습니다. 전압급증 갈까요?
At last.
아레스. 아레스 기술도 괜찮을 것 같아요. 봅시다. 십 초가 터지면은 한 핏줄들이 더 잘 들어가죠.
How about this?
한 번씩 십 초 묻히는 용도로 써주시면 됩니다.
Got something for you.
베이스는 뒤돌아.
Not now.
여기서 이제 좀 이 망치를 어차피 교전 열 번이면은 티폰까지 못 가져가서 업그레이드를 하신 분들은 망치를 가져가도 됩니다.
The sea.
저는 티폰을 가져가. 좋아요.
Blast off. Or message.
자, 아하, 흐르는 활력도 괜찮을 것 같은데.
Oh.
그 다음에 아레스 은혜로
Target sighted.
D를 올릴 수 있는 게 있긴 하거든요. 마나가 거의 무제한이라.
At night.
그 다음에 과다출혈, 돌진도 괜찮으실 것 같은데. 축제한계. 자, 그 다음에 하하. <laughs> 아쉽긴 하네.
Feels even sturdier.
먹을 게 없긴 한데 정전기 충격 먹어도 되긴 합니다.
A magnificent beast, but a threat. Very well.
음.
제우스. 정전기 충격도 괜찮거든요. 포세이돈에서 요거 바다 나올까지
Strength of the sea.
완벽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망치를 가져갈까요? 열 번이면은 다 쓸 수 있거든요.
You're one of Typhon's bigger children, aren't you?
좀 나오니까 잡을만 하거든요. 한 핏줄 갈까요? 지금은
What is this? Ugh. The walls are breathing.
패턴 보고 이럴 수가 없습니다. 물결소리.
The ocean's fury. Of Hades.
일가친척도 좋아요. 지금 일가친척도 좋고 올바른 영역도 좋은데,
Looks like you're all patched up.
저 대가리 찍기 할 때는 밑으로 튀면 되거든요.
Hiding your life force? I'll know how much you had when you lie dead!
딜이 부족하면은 밑으로 피하거든요. 이럴 때는 빛으로 한 번씩 써서 패턴 씹고,
That's what you get.
알까기 한 번 더. 왼쪽, 오른쪽, 밑으로. 이럴 때 한번 써주시면 돼요. 비술. 비술의 무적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무적으로 한번 더. 음, 기본 횃불이고, 기본 횃불을 처음에 헤라 마력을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일 층에서 가능하면 포세이돈을 노려서 그 바다 너울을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핏줄. 요 빌드가 아주 강력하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게 mana가 초반에 좀 많이 부족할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제우스까지 뽑아서 여왕의 강권까지 가줘야지 마력이 부족하지가 않습니다. 이제 마력 소모가 오가 되면은 이제 mana가 안 부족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비술도 마음껏 쓸 수 있고 딜도 잘 나오고 한핏줄 딜도 잘 나오죠. 그리고 이번 판은 이제 아레스가 나와서 요 비검 딜도 들어갔는데 확인사살 딜이 생각보다 높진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없어도 돼요. 있으면 좋긴 한데. 그리고 이제 초반에 좀 mana가 부족하니까 메데이아는 나오면 가능하면 먹고, 그리고 망치는 지금 꽝인데 망치는 이제 오메가 공격 빨라지는 거예요. 요런 거 먹어주시면 되고, 포세이돈을 가니까 요 흐르는 활력도 굉장히 value가 높습니다.